안녕하십니까, 이 작가입니다. 오늘은 금호석유화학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게 오늘의 마지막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반사이익 종목들을 아직 아, 선침하지 못하셨다는 분들이 댓글에 좀 보여가지고 어, 이 종목을 하나 더 추가로 이렇게 어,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늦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 금호석유화학 하면 왠지 좀 사, 사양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화학 어, 산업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라서 좀 어, 거부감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간략하게 어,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기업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는 거시경제 분석을 같이 살짝 드려야 돼요. 그래서 좀 지루하실 수 있겠지만 끝까지 한번 잘 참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이천팔 년 이후에 그 경제 대위기가 한번 찾아옵니다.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통해서 그 향후에 이제 중국이 도광양회에서 자세를 이렇게 낮추고 있던 중국이 이천팔 년 이후에 중국 대굴기에 나서게 됩니다. 근데 요때 이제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어, 원자재 그리고 뭐 최종 소비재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수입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이 전 세계 증시를 한번 구해줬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 이때부터 이제 중국은 엄청난 고용을 시작하게 되고, 그리고 뭐 고정자산, 고정자산 투자, 그리고 생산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 확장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차화정 랠리를 펼치게 되죠. 자동차, 화학, 정유라는 세 가지 산업이 이제 이 년 사 개월 동안 엄청난 성장을 거두게 되는데요. 에, 그 여파로 이제 향후에는 공급 과잉 그리고 부채 과잉이 좀 시작이 됩니다. 그게 이천십 년 이후인데요. 그 여파가 이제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공급 포화 상태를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중국에 의해서 그 전 세계 증시가 한번 구원을 받았지만 향후에는 또 중국의 단가를 이기지 못하게 되면서 사양 산업에 들어가는 산업들이 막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뭐 보면 우리나라로 따져보면 철강 그쪽 산업이 지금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철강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화학, 정유, 또 뭐 있을까요? 엘씨디, 태양광, 조선 이런 산업들이 지금 대표적인 사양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 어, 굉장히 어려움을 크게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향후에 이제 또 중국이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을 통해서 어, 한번 그 재고떨이를 한번 하려다가 한번 실패를 했죠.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 기업 부채는 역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고, 또 뭐 은행권 부실, 금융권 부실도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본시장이 많이 개발되지 않아서 주식이나 이제 채권 시장이 많이 이렇게 개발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은행을 통해서 이렇게 간접 금융으로 자본을 조달을 하는 구조인데요. 그 결과로 이제 부채는 계속해서 쌓이고 있고 지방 정부 부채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언론을 통해서 뭐 부양책을 쓴다고는 하고 있는데 그림자 금융이라는 말이 이때 나왔죠. 그래서 현재 중국은 그렇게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여파가 이제 우리나라의 몇 산업에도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산업 가운데 하나가 또 화학이죠. 그래서 요 금호석유화학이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어, 제가 기업 분석까지 하게 되었느냐 하는 점을 지금부터 한번 간략하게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석유화학 매출 비율은 합성고무, 합성수지, 정밀화학, 그리고 페놀 유도체 요 순으로 되어 있고요. 사 대 이 대 일 대 삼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 사십 퍼센트 정도 매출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합성고무는 부타디엔, 어, 이거 잘못 적었네요. 부타디엔, 스티렌 등의 원료로 천연고무와 유사한 성상의 합성고무를 제조하는 산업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제 특수고무라고 할 수 있는 엠비라텍스가 매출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요게 이제 코로나십구 반사이익, 어, 반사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형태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부타디엔을 원료로 하는 요 위생 의료용 장갑 요 부분인데요. 요 수요가 지금 급증을 하고 있고 마진율도 개선이 되고 있고 또 가격 인상을 통해서 향후에 주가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적어드렸어요. 그리고 또한 이제 상대적으로 설비 투자 기간이 좀 길다는 점을 들어서 경쟁사들이 이렇게, 어, 치고 들어오기가 좀 진입 장벽이 좀 높다는 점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가져갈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시월 삼 일 현재 주가는 십일만 원으로, 어, 저평가 영역으로 제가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요. 어, 경쟁사들의 대표, 대표적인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그 대만 업체의 피이알을 보면 한 십 정도로 나와 있어요. 근데 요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지금 한 팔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 십이만 오천 원 선까지는 무리 없이 안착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중순 엠비라텍스 육만 톤 설비 완공 예정. 그래서 생산 능력은 오십팔만 톤에서 육십사 톤, 육십사만 톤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그 밖에 합성수지 또한 삼 분기 자동차용 에이비에스 제품 수요 증가로 이 분기 대비 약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예정. 에이비 스프레드는 팔백팔십이 달러로 이천십구 년 사백이십오 달러 대비 약 두 배 수준, 역대 최고치. 이렇게 전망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요 금호석유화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이제 코로나십구를 꼽을 수 있겠죠. 지금 미국 그리고 유럽 어, 전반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이제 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 그 결과 어, 합성 고무 사업 부문에서 이제 반사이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금호화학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이제 사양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요 화학 부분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된다는 점이 있겠죠. 그러면 금호석유화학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음, 투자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금호석, 금호석유화학에 대한 제 개인적인 투자 매력도는 팔 점 오 점 정도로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매력도를 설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금호석유화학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